스위치 레츠고 이브이, 몬스터볼, 캠핑 전기요, 비데 부품, 태블릿 언박싱 영상입니다. 다양한 제품들을 함께 살펴보는 흥미로운 내용으로 구성했습니다. 5위입니다. 포켓몬스터 레츠고 이브이 스위치 게임과 몬스터볼 플러스 세트로 즐거운 모험을 시작하세요. 닌텐도 스위치로 더욱 생생하게 경험하는 포켓몬스터의 세계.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따뜻한 워밍업 여행용 전기매트가 38% 할인된 특별 가격으로 만났어요. 50 곱하기 150cm 사이즈의 1인용 싱글 전기요를 49,000원에 만나보세요. 캠핑, 여행 어디든 포근함을 더하세요. 3위입니다. DLB910, DB4000, DLB712, DB8800, DB4300, DB5500 비데에 완벽하게 호환되는 연결 부속 비데 볼트입니다. 튼튼하고 꼼꼼한 마감으로 더욱 편리하고 쾌적한 비데 사용을 도와드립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홈플래닛 비데 호환 볼트, 놀라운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75% 할인 혜택으로 4,900원의 득템 기회. 튼튼한 내구성과 간편한 설치로 비데 사용의 편리함을 더하세요. 1위입니다. 가성비 끝판왕 아이뮤즈 레볼루션G11 태블릿 PC가 놀라운 가격으로 8GB 램, 128GB 저장 공간에 와이파이까지 완벽 지원. 지금 32%